나는 생각한다. 고로 나는 존재한다. 데카르트는 인간의 존재를 생각하는 능력에서 찾았어요. 생각하지 않으면 존재조차 의심된다고 말한 거죠. 이 말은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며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철학적 선언이었어요. 그런데 나는 생각 안 해도 잘만 존재하더라. 요즘엔 생각 안 해도 하루하루 잘 굴러가요. 폰이 뭐 볼지 추천해주고 알고리즘이 감정까지 대신 정해줘요. 뭐 먹지? 하면 배달 앱이 대답하고 뭐 볼까? 하면 유튜브가 알아서 보여줘요. 가끔은 생각하면 더 피곤해져서 아예 안 하는 게 마음 편할 때도 있죠. 그냥 버튼 누르고 따라가면 되니까요. 하지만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점점 헷갈려지지 않나요? 생각이 많다고 복잡한 건 아니에요. 가끔은 나답게 사는 게 뭐지? 고민해보는 것, 그게 진짜 나를 찾는 시작일지도 몰라요. 오늘 하루 진짜 내 생각 한 줄 적어볼 수는 없을까요?